배아 이식 후 평소처럼 생활해도 될까요? 에 대해서 질문하셨어요. 어, 곧 신선배아 이식을 앞두고 있고 어, 직장인이신가 봐요. 직장이다 보니까 이식 당일날 하루 쉬고 다음날부터 출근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평소처럼 업무를 해도 될까요? 라고 이제 물어보셨습니다. 어, 그냥 이 부분에 대한 질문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면은 지금 뭐 한 시간 정도 거리고 업무 강도는 그, 그다지 막 세지는 않은 편이고 앉아서 업무하는 정도면은 괜찮습니다. 그냥 일상생활 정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시험관 이식 후에도 가능합니다. 시험관아기 이식 후에 주의사항이나 여러 가지 생활습관에 대해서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조언을 드리면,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사실 이 질문이거든요. 이식 후에 움직여도 되나요? 뭐 누워만 있어야 되나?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예전에는 이식하고 나서 일 차 피검사까지 보통 십 일에서 십이 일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는 그 기간 동안에 최대한 누워있으라는 부분에 대한 이제 양상이 더 많았어요. 그래서 이식하고 나서 입원하는 환자분들도 많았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해외 연구 결과상 봤을 때 일상생활을 했던 환자군이 누워만 있었던 환자군에 비해서 더 임신율이 높았기 때문에 그 이후로부터는 보통 뭐 입원은 별로 하지 않고 일상생활을 많이 권장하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그냥 당일날은 이식 후에 이제 그 시험관 센터에서 좀 안정을 취하고 이제 귀가하게 되시면서 집에 간 다음엔 그냥 편안한 움직임 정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그 이 기간 동안에 이제 일 차 피검사까지의 그 기간 동안에 하루에 뭐 삼십 분 내외 정도의 가벼운 산책 같은 운동 괜찮고 스트레칭 정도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일상적인 집안일이나 뭐 샤워 등도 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사실 중요한 거는 마음을 편안하게, 사실 걱정이 되고 좀 이제 조바심이 나고 불안하면서 수면도 많이 흐트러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내가 시험관 이식을 했다는 생각을 좀 잊어버릴 수 있도록 그냥 많이 웃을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고, 사실 뭐 영상을 본다고 하더라도 그냥 멍하게 보면서 재밌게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식 후에 핫팩 해도 되나요? 이 질문도 많이 하세요. 어, 복부 쪽에 핫팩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수정란이 열에 약하기 때문에 복부에 직접적으로 뜨거운 핫팩을 하거나 이런 뜨거운 자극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나 복부 외의 부분, 특히 이식하고 나면 긴장하기 때문에 하체 순환이 잘 안 되고 발이 차가워지는 경우들 많아요. 그리고 또 어깨가 막 많이 뭉치고 막 두통이 오는 경우도 있으시고, 그래서 하체 쪽 순환을 위해서 하체가 따뜻해야 되고, 그리고 복부, 그러니까 발도 따뜻하게, 그러니까 발에다 핫팩 하셔도 되고, 뭐 가벼운 뜨거운, 너무 뜨겁지 않은 물의 온도 정도의 족욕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어깨가 뭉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왜냐하면 어깨는 이제 머리로 들어가는 순환하고 관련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분이랑 수면하고도 관련이 됩니다. 그 스트레스가 많이 뭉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깨 쪽도 뭉치지 않을 수 있도록 이제 뭐 따뜻한 정도의 핫팩 부분이나 가벼운 뭐 이제 주물러 주시는 뭐 마사지 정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식 후에 착상에 좋은 음식 뭔가요? 어떻게 먹으면 되나요? 이 질문도 굉장히 많이 하세요. 음식은 이제 사실 권장드리는 거는 담백하고 영양소가 골고루 갖춰져 있는 한식 종류가 가장 좋습니다. 하루에 세 끼를 먹되 양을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막 체중을 늘릴 만큼의 양을 많이 먹을 필요는 없고 세 끼를 골고루 드시되 이 간격 자체가 너무 공복 기간이 길어지지만 않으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너무 맵거나 짠 거, 그리고 뭐 차가운 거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극적이거나 온도가 너무 냉한 음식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골고루 매 끼마다 영양, 그러니까 오 대 영양소가 다 갖춰질 수 있도록 식단을 짜서 드시면 좋고, 이 부분 기간 동안에 너무 누워있거나 너무 고열량의 음식들만 드시는 것은 이제 체중만 늘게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피해 주시고, 나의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선 안에서 오 대 영양소가 잘 골고루 갖춰져 있는 식단을 하루에 세 끼 정도를 이제 규칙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식 후에, 그리고 이식 후에 시험관 일 차 피검사 하기 전까지 십 일에서 십이 일 정도 되는 그 기간 동안에 착상침 치료를 보통 한 삼에서 오 회 정도 진행을 하면서 이제 착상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도와드리게 되고, 필요한 경우에는 착상에 도움이 되는 착상탕 부분을 처방하게 됩니다.